안녕하십니까, 여행사 애니고트립입니다. 예전부터 일본식 이쿠라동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제가 지금 일본에 갔다 올 사정은 안 되고 한국에서도 너무 먹고 싶어갖고 한번 파는 데 있다고 그래갖고 갔었거든요. 아, 근데 완전 입맛 빼리고 왔단 말이에요. 그 세상에서 제일 열받는 게 내 돈 내고 맛없는 거 먹는 게 제일 열받는데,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대만에는 일본식 식당이 많으니까 혹시 있지는 않을까 싶어갖고 찾아봤는데 완전한 이쿠라동을 팔진 않는 것 같고 그래도 비스무리하게 파는 집을 하나 찾았거든요. 그래서 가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맛있는 건 바라지도 않고 연어알이 가득한 그 느낌이 있는지 한번 가서 먹어보려고요. 대리만족이라도 하고 와야죠. 우선 전철을 타야 되는데 저같이 대만에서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려면 교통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갖고 월패스를 사서 쓰거든요. 월권이에요, 월권. 타이베이에서 월권을 사면 북쪽 타이베이시, 신베이시, 찌롱시까지는 전부 버스, 지하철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30일이에요. 어제부로 30일이 끝나서 지금 가서 다시 새로 월패스를 끊어보려고요. 한 달에 대만 돈으로 1,200원밖에 안 하거든요. 한 달 살기 하러 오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처럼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시면 한번 참고해 보세요. 要买月票。
好，那先加值1200吼，帮你设定哦。800先找你哦。
啊，谢谢。
好，这个刷卡就启动了哦。
好，
好，谢谢喽吼。
哦，谢。
会。
이렇게 전철역 인포메이션이나 편의점에서 살 수 있고요. 정확하게 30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찍으면 날짜 뜨거든요. 12월 20일까지라고 찍히죠. 북쪽 모든 도시에서는 저 때까지는 마음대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30일 무제한인데 1200원이면은 싼 거 아닌가요? 한국은 얼마지? 우선 식당이 있다는 동네에 왔는데 여기가 중산역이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뭐 여기도 중산이 타이베이 최고 핫플 번화가 중에 하나다 뭐 이렇게 알려졌다고, 중산 카페거리라고 알려졌다고 많이 오신다고 그러는데 오셨다가 막 별로다라는 글들 진짜 또 많이 보는데, 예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동쪽에 있는 똥취들 그리고 신이취 빼고는 현지인들도 핫플이라고 얘기 잘 안 하고 말이 카페 거리지 중산에 카페도 별로 없어요. 뭐 카페 거리다 할 만큼 그냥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평범한 동네들처럼 카페들이 있는데, 근데 또 여기 많이 오신다고 하니까 정말 카페를 가야 한다 그러면 제가 좀 이따 밥 먹고 한 군데 정도는 제가 추천할 만한 데가 있어서 거기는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밥을 먹고 카페를 가면 되겠네요. 거의 다 와가는데 제가 가게부터 선뜻 보여드리기가 두려운 게, 저희는 정말 정확하고 솔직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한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갖고 요즘 한국 분들이건 <clears throat> 대만 분들이건 SNS에 올라온 집들 제가 다니면서 직접 검증을 하거든요. 직접 가봐요. 이렇게 여기도 지금 제가 SNS에서 보고 찾아가는 건데, 근데 또 갔다가 그냥 단순 바이럴이고 진짜 맛집 아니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갖고 일단 제가 가보고 진짜 맛집인지 일단 검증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식당에 들어와서 주문을 했는데 좀 두려워요. SNS 보고 갔다가 맛없는 데들 한두 군데가 아니어가지고. 나왔어요. 비주얼은 그럴싸한데요? 가리비까지 얹어가지고. 가리비야 관자야? 일단 먹어볼게요. 100% 연어알만 들어가 있는 일본 오리지널 이쿠라동은 아니고 안에 뭐 또 고기도 좀 들어있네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행사 애니고트립입니다. 여러분들께 중산의 카페 거리를 맛집이라며. 또 속았어 씨. 제발 바이럴이면 바이럴이라고 말 좀 하고 올려라. 진짜 가본 맛집인 양 하지 말고. 맛이 없진 않은데요. 그렇다고 맛이 있지도 않아요. 카페 가서 입가심이나 해야겠어요. 그래도 오래간만에 중산 와보니까 예전에는 미용실이 훨씬 더 많았는데 카페 많이 생기긴 생겼네요. 여기가 코로나 직전까지만 해도 동네를 그런 분위기로 조성하는 중이었고 별거 없었거든요. 예전보다 많이 좋아지긴 했네요. 여기가 제가 중산에 오면 꼭 가는 카페거든요. 옛날 영국 대사관인데 지금은 극장, 카페, 레스토랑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곳이에요. 중산에 오신 김에 음료만 즐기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구경도 할 수 있는 카페거든요. 이렇게 한국에서 이제 흔치 않은 저런 야장 테라스 자리도 많아서 좋아요. 내부를 좀 보여드릴까? 여기는 굿즈샵이고요.
여기 영화관이 있다고 그랬죠. 매표소고. 대만이 이런 걸 잘해요. 옛날 건물들 그대로 내부만 꾸며서 사용하고 아트 플랫폼화 시키고 이러는 거. 여기 군데군데 옛날에 어떤 건물이었는지 설명하고 그 사진들이 있는 거예요. 전시도 하네요. 초등학생들이 그린 그림이구나. 진짜 1층에 가서 이제 입가심을 해야겠어요. 약간 입 베려가지고.
一位吗？稍等一下，帮你带位。
外面可以坐吗？
可以啊，户外比较凉，可以哈。那户外调一下位置，等下给你 QR code 点餐，用餐时间2个小时。
好。好。 와, 옛날에는 이용 시간 제한은 없었는데 2시간 제한 생겼네. 바닥도 싹 보수했네. 옛날에 여기 그냥 잔디밭이었는데 잔디밭에다가 그냥 테이블만 있었거든요. 많이 좋아졌네. 좋잖아요. 여기 건물도 이색적이고 유서도 깊고 이렇게 날 맑은 날에는 테라스에 앉아서 분위기도 즐길 수 있고. 저는 중산 오면 꼭 여기 와요. 제가 주문한 허니 라떼가 나왔어요. 대만에서는 꼭 아이스를 얘기해야지, 안 그러면은 뜨거운 게 나오는데 <laughs> 깜빡하고 제가 아이스라고 얘기를 안 했네요. 좀 되는 게 없네 오늘. 뭐 아이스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맛있게 마셔야죠. 잠깐 커피 마시면서 힐링 좀 하겠습니다. 커피 마시고 좀 쉬어서 기분이 다시 좋아졌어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죠. 이 집 음료랑 디저트만 파는 게 아니고 식사도 팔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와서 쉬었다 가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